가자. 나은아, 아빠가 뭐 보여줄 거게? 아빠가 재밌는 거 보여줄게.
보여줘.
보여줘? 아빠가 재밌는 거 보여줄게.
응.
나은이 엄청 신나할걸? 아, 박주호로 예약, 예약했었는데.
아, 네. 네, 여기로 바로 타시.
여기로 타면 돼요?
네.
타고 하나 둘, 어, 저, 저, 들어가 들어가 올라가.
응.
이거 뭐게? 따르릉 자전거.
출발.
출발. 하이파이브 한번 출발. 아.
출발!
우와.
시원해.
시원해?
응.
아, 진짜 시원하다.
룰루루루루루.
<laughs> 인력거는 처음 타보는 걸 거 아니에요?
롤롤롤로. 시원해.
안녕하세요. 실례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ello.
Hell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니야.
나 아니야? 아빠는 누구야?
박치카보다.
박치카다다?
기분 좋으니까 장난치는구나.
아빠 이름 알잖아.
말불러요.
아빠 이름 알라 몰라?
<laughs> 아빠 라라.
아빠 랄라?
<laughs>
아빠 이름 뭘 랄라야?
아빠 랄라야.
아빠 랄라 아니야.
아빠 랄라잖아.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이상하네.
<laughs>
내 딸 이상한데? 오늘?
네, 일단 여기는 북촌이라는 곳이에요.
아, 여기가 북촌이래, 나은아.
북촌은 네.
응? 포충?
어, 북촌.
포충 어딨어?
여기가 북촌이야.
응? 여기 포충이야?
어, 한국 전통 한옥마을이야.
어디?
하나만?
어, 한옥마을.
이 건물은 종친부라고 하는 거예요.
봐봐. 종친부라는 한옥 건물이래.
어렵지.
어렵지.
뭐?
어려워요.
아니면 의복 이런 것들을 보관했던 장소로 쓰였어요.
뭐?
이곳은 일단 국립현대미술관이에요. 지하, 지상 삼 층, 지하 삼 층이 있거든요. 이게 되게 의미 있는 학교예요.
야, 손과 발로는 자전거를 이끌고 입으로는 또 북촌에 대한 설명을 해야 하니까 인력거 삼촌은 대단히 힘들겠네요.
선수 안 힘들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딱 이거 닦아줄까?
나은이가 한번, 아,
아우, 시원해.
잠시 물 줄까요? 물이야.
물이에요.
아, 어머나.
아이고, 나은이 저렇게 삼촌들을 잘 챙겨요.
아빠 운전해.
아빠가?
응. 상수 힘들잖아.
아빠도 힘든데?
아니야.
아빠는 안 힘들어?
아빠의 허벅지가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아빠가 운전해?
아빠 해.
아빠가 해?
응.
그럼 건후는 어떻게?
건우 상수 안아.
건후 삼촌이 안 와?
응. 아빠 타리 응.
아빠 달려.
어머, 결국 저렇게 됐어?
어머나, 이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
아빠는 힘드네.
아빠 괜찮아.
왜 괜찮아?
응, 아빠 할 수 있어.
아빠 할 수 있어?
응.
아빠 다 할 수 있어?
응.
이게 아빠 보통 힘든 게 아닌데?
아빠 힘들잖아.
아빠 힘센 거 나은이 알아?
응.
어떻게 알아?
응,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게 운동량이 장난이 아니네요.
아빠 왜 이렇게 놀아?
그러게 속도가 안 난다. 갑자기 전원위기가 됐어요.
이게 얼마나 힘든데. 그리고 위험해. 빨리 가면 위험해.
아니, 오메.
안 위험해?
니까나세요.
건후 또 졸려요?
나르르
<laughs> 귀여워.
이렇게 조금만.
아,
나나? 난 아빠가 더 탈 수 있는데 길을 몰라가지고 여기까지만 탈게.
나르르.
아유, 삼촌 표정도 한결 밝아 보이네.
음, 아, 뭐 쉬어갔으니까.
나은이 신나?
응.
재밌어?
응. 연수 주세요.
왜?
아빠 피피마를 먹어.
어, 어, 피피, 피피.
나나 피피?
아, 피피 가야죠.
진짜로?
음.
잠시만요. 지금 화장실 좀 잠깐 가야 돼서. 그럼 죄송한데 건후 씨 잠깐만.
건후 잘 있네. 쟤 너무 귀엽다.
아빠 빨리.
나도 안 가려.
아!
나나 빨리 빨리. 어, 어디 어디 어디야? 화장실 어디야?
아, 뛰어야죠, 뛰어야죠.
피피 화장실 어디야? 화장실 화장실 어디 있지? 나나?
그만치.
화장실 안 보이는데?
아빠! 아빠!
아 힘들어. 화장실 어디 어디?
아!
저기? 자 여기 카페 있네. 여기 물어보자. 아 힘들어. 여기 혹시 죄송한데 화장실 좀 왼쪽에 있어요? 감사합니다.
아빠 빨리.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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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구, 입구.
빨리 빨리. 참아 조금만. 조금만 참아. 조금만 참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휴,
오케이 오케이.
다행이다. 아,
저럴 때 진짜 난감할 때가 많은데. 아, 진짜 잘했어.
아 다행이다. 아 나는 피피했어? 아 아빠 땀 봐봐.
어머나. 아, 저 맛이거든요.
하나 둘 우빨라.
아빠한테는 정말 딸이 큰 선물인가 보다.
우빨라. 나은아, 아빠랑 나은이 나오니까 좋아?
많이.
많이? 많이 좋아할래?
아빠 사랑해.
아빠도 사랑해. 나니나.
은하수다방 문 앞에서 만나 홍차와 내 커피를 마시며
건우야, 미안해요. 죄송합니다. 안 울고 있었어요? 아, 다행이네. 출발.
출발.
잠이 온다.
나은이 건후 잔다.
내 집.
천천히 보아야 더 아름답다는 북촌의 자전거 투어 완료.
다 왔다. 감사합니다.
고마워.
건후 자. 나나 건후 자. 왜 안 와줘?
이게 가능한가요? 지금 몇 킬로예요, 저게 지금?
아,
삼십이 킬로그램인데?
어, 아빠가 좀 힘든데?
진짜 잘 자, 그 와중에.
나은이도 졸려? 응? 나는 이거 보려고 온 거야. 자면 안 돼. 어? 아빠 미치겠다. 여기 또 오르막길이네. 어? 나나 이제 다 왔어. 자면 안 돼. 진짜로 자는 거 아니지?
아우, 근데 힘이 대단하시네, 확실히.
진짜로.
국,
그 잠들면 아이들이 이렇게 축 늘어져서 더
자는 척 하지 마.
국가대표는, 음.
무겁잖아요.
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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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는 척 해.
아, 저런 장난꾸러기의 모습도 사랑스럽네요.
자. 오늘 진짜 더웠지?
나은이네가 도착한 이곳은 고즈넉한 전통
응.
안녕하세요.
찻집이네요.
여기 누구 집이야?
아빠도 몰라. 여기 누구 집인가 한번 보자.
네.
엄청 좋다. 여기 앉자. 나은이 딱꼭질하네. 놀랐지?
이러면 멈추는데? 어? 아, 효과가 있나 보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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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찾았어? 뭐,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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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애떼떼. 식혜 여기다 놔. 여기다 나은이.
오미자차.
오미자차.
이건 뭐야?
이거 식혜고 이거 오미자차야. 와, 진짜 맛있다. 와, 진짜 맛있어. 나 이거 한번 먹어봐.
다섯 가지 맛이 난다는 오미자차.
나니 한번 먹어.
과연 나은이 입맛에 잘 맞을까요?
음.
응.
음. 음.
쉬어, 쉬어. 지금 쉬었나 보다.
맛이가 이상해? 오, 건후, 그렇죠. 아, 우리가 건후를 참 잊고 있었어요.
건우도 잘 먹어?
어떨까?
내가 잘 먹는데?
나은이가 잘 먹어?
그건 안 먹는데? 그건 안 먹는데?
눈 커졌어.
어?
어, 쉬어.
그만 먹어.
건우야, 잠이 확 깨지? 정신이 확 들지?
그만만 먹어.
음, 근데 맛있나 보다.
맛있어? 맛없어?
음, 이게 처음에 좀 신데
맛있잖아.
음.
그래 먹다 보면 이게 또 이게 중독이 되죠.
아니, 잘 먹네, 오미자.
신맛을 살짝 그 견뎌내면 단맛이 쫙 오잖아요.
이제 다음 맛이 오죠.
네.
맛있지? <laughs> 맛있지? 맛있어, 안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한 번 더 마셔.
<laughs>
아, 조짐이 안 좋다. 건후야, 조짐이 안 좋았다.
응.
휴지.
휴지. 저기 있어.
빠빠.
저걸 어떻게 본인이 닦을 생각을 하죠?
잘했어.
그러게.
저것도 가정교육인가요?
괜찮아, 아빠.
괜찮아.
응, 안 벗어.
아니, 양말만 젖었어요. 음.
벗어봐. 벗어봐.
그래도 효녀다.
아, 나 한복 입고 누구야?
Ja, stimmt. Okay, die anderen kenne ich allerdings auch fast alle.
어, 외국인들이 전통찻집 들어왔나 봐요.
Habe ich auf jeden Fall gehört. Ich glaube, Sanghwa steht da, oder?
임자 만났다.
독일 사람인가 봐. Ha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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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llo.
Ein Fliege. Ein Fliege hat mag.
Du magst fliegen?
Nein.
Nein.
Bist du mit deinem Vater hier im Café?
Ja.
Was esst ihr?
Hallo.
Wie, wie heißt du?
Äh, diese. <laughs>
Kommt deine Mama aus Deutschland?
Nein, nein, nein.
무슨 얘기하는지 알겠어요?
Mein komme, sie kommen in hier.
아니, 저 말이 통한다는 게 너무 신기하다.
Sie kommen hier und sie nicht, kann ich im Mama nicht hier bringen.
Was machst du jetzt?
Ich mag kochen.
Kochst du was? Was kochst du denn?
Ja, ich koche in das. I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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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ch kann, kann Jucken in
아빠 또 소외되고 있지요?
음.
Kochen. Hm?
아니, 아니 뭐 죄가 없어요.
시무룩해졌어.
잘못한 게 없어요, 박주호 씨는.
나나 삼촌들하고 무슨 이야기 했어?
음, 나 케이크 만들어.
어. 나은이가 요리한다고 그랬어?
네. Ich hab, willst du, willst du auch das machen?
Ja, ich will das auch machen.
우리 언어 천재 나은이가 아빠랑 건후는 저렇게 두고
Ja. Ja. Ja.
음.
독일 삼촌 테이블에 그냥 합석을 했어요, 지금.
Ja.
같은 공간에 두 부류가 있네요.
<laughs>
Ja.
아예 그냥 대화가 되는구나.
Ich kann nicht im Weg machen.
Ja. Oh, sehr schön.
Ja.
Meinst du, ich kann das auch machen?
Wer sieht, wer sieht besser aus?
Welche Kleidung findest du schöner? Blau oder weiß?
Ich mag diese da.
Ja.
Diese da.
Ja.
Kann ich das anziehen?
Das ist aber zu groß für dich, glaube ich.
Hm? Hm?
Ah, aber sie, sie kann echt gut Deutsch, ja. Okay, tschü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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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ve fun in Korea.
Thank you.
나나 가자.
Tschüss.
Ich hab, ich hab hier eine Flasche.
Tschüss.
삼청동 나들이 중이에요, 나은이네.
어? 저 뭐야? 건후야. 건후 신났어. 노래 나오네? 나은이 노래 좋아하잖아.
상어 주세요. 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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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를 이렇게 짠, 짠 이렇게.
어, 이게 되네?
이야, 센스 있으셨다.
와. 혹시 그러면 어, 노래 중에 영화 라라랜드 노래 오에스티 노래도 있나요?
아, 네.
네, 가능해요? 춤추자. 아빠를 이렇게 짠, 짠 이렇게.
아, 라라랜드 여주인공이 노란 원피스를 입고 탭댄스를 췄었잖아요.
야, 근데 공교롭게 오늘 나은이도 약간 좀 겨자색이지만 노란색 계열 원피스 입었으니까 해볼만 해요.
그렇지.
아빠랑 손잡고 돌아.
어머나.
어휴, 또 음악을 또 즐기네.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laughs> 건후가 날아가요.
엠마 건순. <laughs> 아유, 대단하다.
우와, 박수. 건후도 박수. 나는 박수 쳐줘야지.
배고프겠다, 진짜.
나은이 뭐 먹고 싶어?
고기.
고기? 우와.
네, 아니.
많이? 다섯 개?
네.
알았어. 나은이 밥그릇.
아, 가방에서 밥그릇도 나와요?
밥그릇, 밥그릇, 밥그릇 있어? 어? 있네? 나은이 가방에 없는 게 없네.
우와. 아니, 무슨 요술 가방이야.
저 안에서 누가 이렇게, 이렇게 꺼내시는 것 같지 않아요?
어디?
가방 안에서?
큰 거네. 큰 거는 못 붙여, 여기. 작아서.
어?
큰 거는 못 붙여. 안 돼. 작은 거, 작은 거.
이거? 이것도 괜찮아? 이것도 괜찮아?
괜찮아.
이것도 괜찮아?
그것도 괜찮아.
이것도 괜찮아?
괜찮아.
이것도 괜찮아?
괜찮아.
이것도 괜찮아?
괜찮아.
이것도 괜찮아?
괜찮아.
이것도 안 괜찮아?
그건 안 괜찮아.
박아빠가 심성이 고운 분이에요.
경환 씨는 세 번 물어보면 짜증내잖아요.
괜찮다고 했잖아.
여기.
우리 건후도 또 한 먹방 하잖아요.
빨리 달래. 이거 봐. 건후 배고프대. 어! 조심해, 조심해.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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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나이 뜨거워. 네, 그냥. 우와, 나은아 고기 왔다.
<gasps> 맛있겠어.
나은이 큰 거죠, 작은 거죠?
응, 친구.
큰 거. 진짜 크다. 고기 진짜 크다. 나은이 잡아.
우와, 진짜 크다. 안 발라주고 그냥 이대로 줘요?
아빠도 여기 잡아.
뜯어 먹으라고.
건후 짠짠 많이 먹어. 나은아 맛이 어때?
맛있어.
얼만큼?
응.
많이?
응. 앙.
어머나.
아휴, 기가 막히죠. 맛있지, 녹지, 단짠, 단짠.
와, 제대로 먹을 줄 아네. 그쵸, 갈비는 뜯는 맛이죠.
아이, 그럼요. 들고 뜯어야죠.
매일매일 먹어도 안 질려요. 맛있는 거 맛있는
우와, 여기 잘하는 집이네.
저렇게 깨끗하게.
뼈가, 뼈가 저렇게 깨끗하게 발라지는 건 저거는 푹 삶아서 뜸들이기까지 완성한 집이에요, 저는.
어.
나은아. 어, 건후야. 건후야, 오늘 고기 먹는 실력 좀 보여줘. 건후 짠.
그야말로 신세계를 이제 느낄 시간입니다.
이미 약간 눈이 뒤집혔어.
부드러워 한 입에 김치 참 상큼하지.
우대대대, 우대대대 나와서 우대대대.
안 먹어?
입 좀 봐. 아, 빨리 달래.
혼자서도 잘하는구나. 건후 엄청 잘 먹네. 아, 자, 아.
아니래.
입에 있어.
그런 건 싫대.
나 썰어놓은 고기는 싫어.
지금 고기를 그냥 통째로 뜯네, 그냥. 응? 거의 산적인데.
남다른 소리 그 흑기 배어나는
어머, 양손에 하나씩 들고. 아, 만족스러워.
네, 진짜 맛있나 보다.
건후 봐봐. 건후 봐봐. 진짜 잘 먹네? <laughs>
아니 지금 저 뼈에 무슨 사골을 빼먹고 있나 지금?
건후 신났네. 봐봐.
아이고, 신나서 코 찡긋하는 거 봐.
음, 그쵸.
애기들 기분 제일 좋을 때.
음.
아, 얘들이 왜 이렇게 잘 먹나 그랬더니 아빠 때문이었어요.
음.
시원시원하게 뜯으시네.
이 정도면은 프로 발골러. 근데 운동을 하셨기 때문에 저런 보양식 종류를 많이 드셔보셨을 거예요.
나은이랑 건후랑 잘 먹으니까 아빠가 배가 부르다. 이거 물냉면인데
네.
나은이 좀 먹어볼래?
이건 뭐야? 응? 아빠 이거 먹어? 아빠 많이 먹었잖아.
음, 두 개밖에 안 먹었어. 아빠 더 먹어?
거짓말 하지 마.
나은아, 이거 냉면 한번 먹어봐.
참 저 냉면 면발이 뭐라고 저 면발 하나로 저렇게 분위기를 sweet하게 만드네요.
나은아, 아빠 로망이 있는데 아 해봐.
그렇지, 그렇지, 이거 해야지. 어어어, 어.
음, 맛있다.
아이고
맛있지?
아, 진짜 부럽다.
이뻐라. 아, 저기요, 저도 좀 같이 먹읍시다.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저도 저 그쪽 아들인데 전 안 챙기시나요? 이건 이거죠.
건후도 하고 싶어? 아?
어이, 어,
음.
딸이 있는데?
왜? 건후도 좀 합시다.
엎드려졌네? 그건 너무 웃겨?